자, 이 영상은 의지박약인 저를 위한 영상이기도 하고 저의 시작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의 날씬한 몸매를 위한 특별하진 않지만 확실한 다섯 가지를 공개할게요. 이대로만 잘 따라 하시면 건강하게 살 빼는 건 시간 문제일 거예요. 첫 번째, 물 마시기 습관. 물은 다이어트의 기본 중 기본. 하루에 이 리터 이상 물을 마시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포만감을 줘서 음식 섭취량도 줄일 수 있어요. 맹물이 지겨우면 레몬이나 오이를 넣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. 두 번째, 규칙적인 식사. 아침, 점심, 저녁 거르지 말고 꼭 챙겨 드세요. 특히 아침 식사는 신진대사를 깨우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. 폭식이나 과식을 막기 위해 식사 시간을 정해두고 정해진 시간에 맞춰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해요. 세 번째, 단백질 섭취 늘리기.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근육 생성에도 도움을 줘요. 닭가슴살, 계란, 두부, 생선 등을 섭취하고 간식으로는 견과류를 먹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. 네 번째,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병행. 유산소 운동은 체지방을 태우는 데 효과적이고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늘려 기초대사량을 높여줘요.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해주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, 충분한 수면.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의 분비가 줄어들고 식욕 촉진 호르몬인 그렐린의 분비가 늘어나요. 하루 일곱, 여덟 시간 충분히 자는 것이 중요해요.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이 다섯 가지 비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저도 여러분도 건강하고 날씬한 몸매를 만들 수 있겠죠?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우리 모두 파이팅!